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꼭 두 번 인사드려야 <laughs> 답변이 돌아오더라고요. 뭐 제 소개는 앞에서 좀 제가 듣기 민망할 정도로 과분하게 소개를 해주셔서 더 이상 안 하고 그냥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전에 예고된 것처럼 오늘 공부할 내용은 가압류, 가처분, 가등기예요. 그냥 뭐 우스갯소리로 부동산에 설정될 수 있는 또는 집행될 수 있는 등기, 권리 중에서 뭐 이렇게 가시삼형제라고 얘기를 하는 권리들인데, 사실 우리가 실무에서 꼭 경매를 안 하더라도 등기부등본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등기거든요. 가압류, 가처분, 가등기는. 근데 의외로 많이 봐왔으면서도 그 의미를 정확하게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뭐 특강 요청이 들어왔고, 뭐 주제는 어떤 걸로 하실까요? 저한테 좀 조교님께서 문의를 해주셔서, 뭐 절차는 지난번에 제가 그 동영상으로 한번 여기 와서 강의를 한 적이 있고, 그래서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사실 이게 뭐 민법입니다. 민사 법규다 보니까 법이라는 게 앞에를 모르면 뒤에를 모르는 건 당연한데요. 뒤에를 몰라도 앞에를 몰라요. 그래서 법이라는 건 이해가 안 가더라도 전반적으로 한번 훑고 가서 처음으로 다시 들어와서 두 번은 최소한 해줘야 이해가 되는 좀 특성을 갖고 있는 분야거든요. 그 분야가. 근데 오늘 그 주제를 요걸로 선정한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많이 볼 수 있는 건데 의외로 정확하게 의미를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지 않아서 요걸 하면 좀 의미가 있겠다 해서 선정을 해봤습니다. 혹시 부동산 경매를 내가 책으로든 다른 데서 강의를 들으셨든 한 번이라도 공부를 해보신 적이 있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 의외로 많이 계시네요. 경매 공부를. 자, 부동산 경매 공부다 하면은요, 크게 세 파트로 나눠요. 첫째는 절차에 대한 공부, 그 다음에 권리 분석에 대한 공부, 그 다음에 사후관리라고 그러죠. 낙찰 받고 나서 거기 있는 사람 내보내고 어떻게 명도를 할 거냐, 소유권 이전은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크게 세 파트로 나누는데, 오늘 공부한 내용은 권리 분석의 내용이고요. 그 중에서도 가짜로 시작되는 세 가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 가짜로 시작해서요. 세 개가 비슷한 것 같기는 한데요. 가압류, 가처분은 비슷해요. 근데 가등기는 완전히 다릅니다. 앞에 가짜. 물론 가짜가 미리 가짜를 쓰는 한문으로 쓰면 똑같이 쓰기는 합니다만, 어쨌든 요 두 개는 굉장히 성격이 비슷하고요. 가등기는 성격이 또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그거는 챕터를 달리해서 두 번째 시간에 제가 좀 다뤄보도록 하고요. 요 두 개는 우리가 합쳐서 보전처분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실무적으로는 가압류권자, 가처분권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가압류나 가처분은 그 자체로 권리가 아닙니다.
이거는 권리가 아니고요. 보전처분이고요. 어떠한 권리를 내가 갖고 있는데 이 권리를 행사하기 위해서 그 권리를 보존해 놓는 절차예요. 이것 자체가 하나의 권리가 아닙니다. 아직까지는 좀 어려우실 텐데요. 자, 가압류부터 좀 볼게요. 가압류는 그럼 어떤 때 하는 건가 볼게요. 주택이 있습니다. 주택이. A라는 사람이 소유자인데요. B한테 돈을 빌려줬어요. 그래서 B가 돈을 꿔 받았는데 갚기로 한 날, B한테 돈을 꿨습니다. 반대로. B한테 돈을 꿨는데 A가 갚기로 한 날 돈을 안 갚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여러분들이 돈 꿔줬는데 상대방이 돈을 안 갚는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은? 예? 소송해야죠. 그죠? 경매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맞습니다. 그 종국적으로는 목표는 경매예요. 근데 만약에 B가 이러한 사정이 있다고 해서 법원에 가가지고요. 판사님한테 경매 좀 해주세요. A한테 돈을 꿔줬는데 A가 돈을 안 갚습니다. 그러니까 A의 집을 팔아서 그 매각대금으로 내 채권을 만족시켜 주세요. 이게 경매 신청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B가 법원에다 그렇게 신청을 하면 판사님이 그래 경매해줄게 그러나요? 안 그렇습니다. 뭐라 그래요? 네 말을 뭘로 믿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죠? 야, 얘 말은 들어보지도 않고 네가 일방적으로 돈 꿔주고 못 받았다고 하는 그 말만 믿고 어떻게 경매를 진행을 해? 못 해줘. 그럽니다. 그러면 객관적으로 내 말이 사실이라는 입증 자료를 가지고 가야 되는데 그게 뭐예요? 판결문입니다. 그래서 경매 바로 못 집어넣고요. B는 A를 상대로 소송을 하죠. 무슨 소송이 될까요? 대여금 반환 청구 소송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승소를 하면 그 확정된 판결문을 첨부를 해서 경매 신청이 들어가야 판사님이 맞구나. 판결문 있는 거 보니까 네 말이 맞구나. 그래서 그때 비로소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 매각대금으로 채권을 만족시킬 수가 있는데요. 이게 경매의 일반적인 절차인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자고요. B가 A를 상대로 소송을 진행을 했습니다. 소장을 제출했어요. 그러면 그 소장의 부본, 복사본이죠. 복사본이 A한테 날아갑니다. 피고한테 알려줘야 소송이 될 거 아니에요. 얘가 지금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 말이 맞니? 너 할 말 있으면 해봐. 이렇게 얘한테 그 소장 부본을 보내요. 그러면 A는 B가 나를 상대로 소송을 시작했구나라는 것을 대번에 알 수밖에 없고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소송을 하는 이유는 뭐예요? A의 재산을 경매하기 위해서 소송을 하는 거거든요. 그죠? 그거밖에는 없어요. 그러면 A가 바보가 아닌 이상, 물론 도의적으로는 맞지는 않습니다만 바보가 아닌 이상 이 집을 넘겨버리겠죠. 제3자한테. 그죠? 근데 소송 기간이 상당히 길어요. 요즘 좀 많이 간소화되기는 했는데 이것도 어쨌든 민사소송이고요. A가 아무런 저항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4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반대에 뭐 진술서를 내고 답변서를 내고 공방이 오고 가면은 더 길어질 수도 있지만 아무런 대응도 하지 않아도 3개월, 4개월이 걸려요. 그러면 그 3개월, 4개월 사이에 A는 자기의 재산을 제3자한테 빼돌릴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B는 승소하고도요, 자기가 소송에서 승소를 하고 그때 가서 경매를 신청을 하려고 보니까 A의 재산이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러면 이겨서 기분은 좋습니다만 승소의 실익은 전혀 없게 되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이제 공부를 더 하신 분들은 이건 사해행위의 문제가 되지 않느냐. 근데 그 사해행위의 문제는 또 변론으로 얘기를 하고요. 어쨌든 일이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소송을 하기 전에 하는 게 실익이 제일 커요. 법률적으로 소송을 하기 전에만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B는 이 집에 대해서 가압류를 집행을 하는 거예요. 가압류를 집행을 하는 방법은요, 역시 법원에 합니다. B가 법원에다가 가압류 신청을 해요. 저 주택에 대해서. 내용은 뭐예요? A가 나한테 돈을 꿨는데 안 갖고 있다. 그래서 내가 나중에 소송을 해서 그 승소로 경매하려고 하는데 재산을 제3자한테 빼돌리면 내 소송의 실익이 없기 때문에 그냥 가압류를 집행해 주세요. 이러면 역시 B의 일방적인 의사표시죠. 이거는. 그죠? A의 말은 지금 들어보지도 않았죠. 근데 법원은 가압류 신청을 받게 되면은요, 형식적인 것만 체크를 하고 네 말이 맞네? 그리고 바로 이 집에 가압류를 집행을 해줍니다. 이 가압류 집행은요, 집주인도 모르는 사이에 되는 거예요. 전혀 의사에 관계없이. 그러면 언제 A가 알 수 있느냐? 가압류 결정이 나고요. 가압류 결정 난 거를 집행을 합니다. 그 집행하는 게 등기부 등본상에다 가압류 기재하는 거거든요. 등기로 집행을 합니다. 그렇게 집행이 끝나고 그때서 비로소 법원에서 A한테 송달이 날아가요. 네 집에 가압류 됐다 이러고요. 그래서 이 가압류 절차라는 것은 굉장히 은밀하고 신속하게 진행이 됩니다. 은밀하고 신속하게. 우리가 모든 소송 사건은요, 경매 사건도 일종의 민사 소송 사건 중에 하나인데 경매뿐만이 아니라 뭐 대여금 반환 청구 소송을 한다, 뭐 명도 소송을 한다, 모든 소송은요, 그 진행 절차를 우리가 대법원 사이트 들어가면 진행 절차를 볼 수 있어요. 이해관계인이 아니라고 한다면 제출된 서류의 내용까지는 못 보지만 전혀 이해관계가 없다고 하더라도 누가 몇 월 며칠 날 무슨 서류를 법원에 제출을 했고 누가 뭘 제출을 했고 또 법원이 누구한테 어떤 제목의 그 문서를 보냈고 이게 다 조회가 돼요. 근데 유일하게 가압류 사건, 가처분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가압류 사건은요, 결정이 나고 등기부 등본상에 등기가 되기 전까지는 당사자도 조회가 안 됩니다. 이거는 당사자도 조회가 안 돼요. 얘는 돼요. 자기가 신청한 거기 때문에. 근데 모르고 있어요. 이렇게 은밀하고 신속하게 진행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집에 가압류가 집행이 됐다.
그러면 어떤 실익이 있냐? 이걸 한번 볼게요. 가압류가 집행이 됐는데 그 다음에 A가 지금 현재 A가 소유권을 갖고 있겠죠. A가 소유권을 갖고 있는데 B가 법원에 신청을 해서 가압류를 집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C로 소유권이 넘어갔어요. A가 C한테 넘겨버린 거죠. 실제로 팔았는지 그냥 명의만 넘겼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등기부 등본상에 C로 소유권이 넘어갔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뭐 근저당이나 다른 가압류나 전세권이나 이런 것들이 또 막 들어왔다고 볼게요. 자, 그리고 나서 B는 A를 상대로 소송을 합니다. 이걸 본안소송이라고 얘기를 해요. 가압류는 보존처분에 불과한 거고요. 요거는 본안소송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떤 분들이 그래요. 가압류가 딱 이미 집행이 됐어요. 집행이 되면 등기부등본에 보면 가압류가 나와 있죠. 그죠? 그리고 사건 번호까지 나와요. 그래서 사건 번호를 딱 봤더니 그 조회를 해봤더니 가압류 채권자 인용 이렇게 나옵니다. 채권자가 신청한 거를 법원이 받아들였다는 얘기죠. 그걸 보고 B가 승소했네요. 이겼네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등기부등본에 기재된 가압류를 조회해보면 100% 얘가 이긴 거예요. 왜냐하면 가압류 소송에서 가압류 신청해서 인용이 안 됐다고 한다면 기재가 안 됐겠죠. 그죠? 너는 형식에 맞지 않아. 이거는 가압류 신청하는 형식에 맞지 않으니까 각하해버린다든가. 이러면 등기가 안 될 거고요. 그럼 우리 눈에 안 들어와요. 등기가 됐다는 얘기는 인용이 됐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 인용을 어떻게 이해를 하냐면 이 본안 소송에서 승소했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압류라는 거는 보존처분이에요. 본안 소송이 아니에요. 가압류가 집행이 됐다, 인용이 돼서 집행이 됐다고 하더라도 본안 소송에서 패소할 수 있습니다. 가압류가 집행이 되는 과정에서 인용이 되는 과정에서는 A는 알지도 못했거든요. 전혀 자기는 한마디 진술도 못한 상태에서 채권이 확정되는 거는 A가 너무 억울하죠. 그래서 가압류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장래에 확정될 소송의 실익을 위해서 부동산의 현상을 동결시켜 놓는 절차. 그것만 기억하세요. 부동산의 현상을 동결시켜 놓는 절차. 그냥 딱 기다렵니다. 내가 너를 상대로 지금 소송할 거니까 딱 기다려. 움직이지 마. 이거예요. 그런데 가압류가 됐다. 가압류가 됐다고 해서 소유권 이전이 안 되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실익이 전혀 없는 거 아니냐. 가압류가 됐으면 소유권 이전이 안 돼야 되는데 가압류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소유권 이전도 되고 은행에 돈을 빌려줄 수도 있고 근저당권, 세입자를 놓고 전세권 설정도 다 가능하다고 하면 가압류의 실익이 전혀 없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이후에 그 물권 변동이 계속 일어났다고 하더라도 B는 A를 상대로 본안 소송에서 승소를 하면요. 그 승소 판결로 경매 신청할 수 있고요. 경매가 되게 되면 그 매각 대금에서 제일 먼저 배당을 받습니다. 이 이후에 근저당권이 있다고 하더라도 C로 넘어간 이후에 근저당권 아니면 C로 안 넘긴 상태에서 A가 돈을 빌렸으면 A가 채무자인 상태로 근저당권이 설정이 되겠죠. 가압류 채권자한테 그 배당이 되고요. 요걸 배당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압류에 실익이 있는 겁니다. 이게 가압류예요. 그래서 뭐 서울 시내에 뭐 10억짜리 아파트가 있다. 10억짜리 아파트가. 근데 근저당권이 옛날에 좀 저렴할 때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가지고 산 집이에요. 그래서 근저당권이 3억이 있다. 근데 지금 집값이 10억까지 올라갔어요. 그럼 7억이라는 여신이 있죠. 그죠? 그래서 금융회사에 가서 집값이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2억만 더 빌려주세요. 그러면 은행이 2순위 근저당을 잡고라도 돈을 빌려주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근데 10억짜리 집에 5천만 원 가압류가 있다? 이거 돈 안 꿔줍니다. 왜 안 꿔주냐면 분쟁이 발생한 거예요, 지금. 근저당권은 분쟁은 아니죠. 저도 지금 집을 살고 있는 집에 집 살 때 대출을 받아가지고 있거든요, 근저당권이. 이자 따박따박 원리금 내고 있습니다. 이거는 정상적인 금융거래지 금융 분쟁이 일어난 게 아니거든요. 근저당이 있다라는 건. 근데 가압류가 있다라는 건 금융 분쟁이 일어난 겁니다. 물론 본안 소송에서 얘가 엉뚱한 소리를 한 거라서 본안 소송에서 패소할 수는 있습니다만 본인 일들은 본인이 제일 잘 알거든요. 그죠? 근데 비용을 들여가면서 굳이 가압류를 집행을 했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B가 하는 말이 맞을 것이다 라는 것 때문에 지금 당신이 5천만 원 꾼 돈도 안 갖고 있는데 당신한테 무슨 돈을 내가 또 빌려줘요? 은행에서 돈을 안 빌려줍니다. 이게 가압류예요. 이게 가압류.